매우 잘못된 부족한 정책이었다.
이 후보님 문재인 정권의 후계자 맞으시죠?
후계자는 아니죠. 새로운 이재명 정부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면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몇 점 주시겠습니까?
점수를 숫자로 매기긴 어려운데 매우 잘못된 부족한 정책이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차례 사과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이렇게 제가 1대1로 이렇게 뵙기가 좀 쉽지 않은데 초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제 우리 그 대통령님께서 시정 연설하신 내용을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다 들어있어서 너무 공감이 많이 갔어요. 문재인 정부 성공하는데 사실 저는 이제 경기도지사로 우리 문재인 정부 일원 아닙니까? 어쨌든 저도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했지만 앞으로도 우리 문재인 정부 성공, 역사적인 정부로 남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매우 잘못된 부족한 정책이었다.